삼월 십육일 방송되는 케이비에스 투티비 주말 드라마 독수리 오형제를 부탁해 연출 최상열, 이진아, 극본 구현숙, 십사 회에서는 다급하게 병원을 찾는 오범수, 윤박분와 독고세리, 신슬기분 위 모습이 그려진다. 앞서 범수는 조교로서 도움을 주고 있는 세리에게 고맙다는 인사를 건네며 훈훈함을 자아냈다. 또한 범수가 세리를 대신해 높은 곳에 있는 책을 꺼내주는 장면은 미묘한 기류를 형성, 세리의 마음이 어디로 향하고 있는지 호기심을 자극했다. 십사 회 방송을 앞두고 공개된 사진에는 범수의 딸 오한이, 이봄분을 보고 환하게 미소를 짓고 있는 세리의 모습이 담겨있다. 세리는 범수를 돕고자 다시 한번 한이의 일일 베이비시터를 자처한다. 그렇게 세리와 한이는 하루 동안 찐가족 같은 분위기를 물씬 풍기며 행복한 시간을 보낸다. 하지만 한이가 갑자기 고열에 시달리는 응급상황이 발생한다고. 놀란 세리는 서둘러 범수에게 이 사실을 알리고 당황한 범수는 혹시라도 딸에게 큰일이 날까 가슴을 졸이면서 세리와 함께 병원으로 향해 긴장감을 더한다. 그런가 하면 범수와 한이를 안고 있는 세리의 투샷은 눈길을 사로잡는다. 차분한 표정의 범수와 달리 세리는 병원에 도착하고도 좀처럼 진정하지 못한다. 울음을 터뜨릴 것 같은 세리의 표정은 긴박했던 당시 상황을 드러낸다고. 뿐만 아니라 범수와 세리는 다급한 와중에도 간호사의 뜻밖의 한마디로 당혹감을 감추지 못한다고 해 병원에서 일어날 이야기에 귀추가 주목된다.